네, 안녕하세요. 디지텍고 졸업생 한재상입니다. 네, 저는 디지텍고를 20년도에 졸업하였고요. 게임 개발 계열 쪽으로 진학을 했었습니다. 네, 현재는 지금 숭실대학교에서 소프트웨어 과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입학 설명회 앞자리에 앉아서 이 입학 설명회를 듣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게 된 게 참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네, 사실 저도 많은 입학 설명회에 다녀봤지만은 이제 어떤 학교가 좋다, 어떤 부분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만으로는 충분히 전달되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진과 경험 위주로 여러분께 제 학교 생활이 어땠는지를 좀 더 와닿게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타임라인 형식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2016년, 지금으로부터 5년 전이죠. 중3이었던 저는 이런 조사서를 받아들게 됩니다. 이제 보통 이런 조사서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담임 선생님들께서 너는 꿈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서 상담을 하기도 하고 이제 고등학교를 진학하는 데 있어서 이런 참고 자료를 이용하는 조사서인데요. 제 친구들은 부모님의 꿈을 그대로 적어서 낸 친구들도 있었고 난 정말 모르겠어 하면서 빈칸을 적어서 낸 친구들도 있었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했었습니다. 저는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좋아하는 일은 있었지만은 그것을 내 꿈으로 결정해야 될까? 라는 자기 의문도 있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뭔가 코딩을 잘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고 정말 고민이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도 뭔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번 꿈으로 적어보자 라는 생각에 저는 그때 게임 기획자라는 꿈을 적어서 냈습니다. 게임만큼은 제가 제일 잘하고 좋아하는 분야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적어서 냈던 것이었는데요. 이렇게 적어서 내고 난 다음에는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저 꿈을 이룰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곳곳에 특성화고들을 다 다녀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 학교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특성화고들이 있었는데요. 게임과 관련된 모든 특성화고 입학 설명회나 이제 진로 체험을 다니면서 어떤 학교가 가장 나에게 잘 맞는지를 이제 탐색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나온 결론이 이제 이 학교였죠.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서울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이외에도 여러 가지 게임 고등학교도 있었지만은 이제 집에서 너무 멀면은 통하기 어렵기 때문에 서울에 위치한다는 건 큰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모든 고등학교들 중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학교였어요. 최초의 게임과라는 이 타이틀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최초의 게임과를 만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교육 커리큘럼이 잘 갖춰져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훌륭한 선배진들이 계시다는 뜻이기도 해서 이러한 요소들이 진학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고의 아웃풋. 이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게 되잖아요. 취업률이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수상 실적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기능경기대회 수상 실적 등등을 보았을 때 이 학교야말로 정말 나에게 맞는 교육을 제공해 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학교에 진학하고 나서 보았던 가장 첫 번째 관문은 네, 굉장히 학교가 높죠. 네, 언덕길에 위치하고 있어서 정말 높은 곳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이제 재학생들이 이곳을 통곡의 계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놀랐던 것도 이 언덕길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이제 제 1학년 때 시간표 모습입니다. 잘 보시면은 네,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인문계 과목, 국영수를 제외한 전공 과목들의 모습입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채워져 있죠. 이제 보통 인문계 고등학교에 가면은 매일 뭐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이런 것들을 공부하느라 굉장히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걸 공부할 시간이 많지가 않은데 이 학교에서는 그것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걸 직접 공부할 수 있으니까 학교 생활이 왜인지 재밌는 거예요. 내가 평소에 하고 싶던 것들을 학교에서 할 수 있네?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때부터 학교 다니는 게 굉장히 재밌어졌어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었죠. 이제 1학년 때는 1인 1악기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서 이제 학생들마다 자기가 잘 다루는 악기 하나씩은 만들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저는 그중에서 첼로를 골랐는데요. 이제 그 첼로를 고른 학생들도 있고 바이올린 고른 학생들도 있고 이 강당에 모여서 다 같이 악기를 연습합니다. 일주일에 한 3시간 정도 있는 창체 수업인데요. 그 시간에 이제 친구들과 악기도 같이 연습하면서 이제 1학년 때 친구들이랑 친해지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 그 경험이 사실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모든 악기들을 다 전문적인 선생님께서 지도를 해주시고 1학년이 끝났을 때쯤에는 어느 정도 연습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교양 있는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요. 네, 그리고 벌써 이제 시간이 흘러서 9월이 되었어요. 이제 1학년 2학기째쯤이 되면은 이제 보통은 9월 모의고사 준비하고 막 이러느라 바쁠 시기죠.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로 바빴는데 좀 다른 이유로 바빴습니다. 이제 9월쯤 되면은 연말이 되면서 게임 박람회, 전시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열립니다. 저기 보이는 이 사진은 플레이 엑스포라는 사진인데요. 게임 박람회 사진입니다. 이제 이런 부스에 참여해서 저희가 직접 게임을 전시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게임 관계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이것들이 다 학교 교육의 일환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학교에서 이런 프로그램에 너네도 한번 이런 데 가서 구경해봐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이고 이런 프로그램에 참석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게임 업계에 대한 식견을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에 디지텍고의 장점이 하나 더 나오는데요. 서울 가장 최중심부에 위치해 있잖아요. 서울 용산. 그러다 보니까 학교 곳곳에서 서울 곳곳에서 열리는 많은 대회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제가 참 자료 조사를 하면서 제가 여태까지 어떤 곳들을 다녀봤는지 다 조사해봤는데 정리해보니까 서울의 모든 지역구를 다 다녀봤더라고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수영 수업, 뭐 블리자드 코리아 견학, 어떤 대학교 탐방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하면은 정말 서울에 있는 모든 곳들을 다 다녀볼 정도로 학교에서 대회 프로그램에 많이 참석하도록 독려를 합니다. 학교가 학교 안에서만 갇혀있는 그런 따분한 교육 시스템이 아니라 굉장히 학생들을 좀 많은 것들을 보게 하는 교육 철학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연말쯤이 되면 이제 앞서 말씀드린 1학 1학기 프로그램의 종결점으로 이제 오케스트라를 열어서 학생들끼리 이제 자기가 갈고 닦은 악기 솜씨를 뽐내는 자리도 갖게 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숨가쁘게 재밌게 1학년을 보내다 보면 2학년이 찾아옵니다. 이제 1학년에서 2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 겨울방학 때쯤에는 SDHGC라는 교내 게임 공모전이 열립니다. 이제 저도 이 게임 공모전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이 게임 공모전에 참여를 해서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들은 선생님들께서 직접 지원을 해주셔서 기능반, 기업반 같은 쪽으로 연계가 되고, 그리고 그 게임을 실제로 출시할 수 있게끔 굉장히 중장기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십니다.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살펴보시는 편이에요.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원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일 학교 생활에서 가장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하면은 저는 동아리 활동을 꼽을 것 같습니다. 이제 1학기가 되면은 많은 동아리들이 홍보 포스터를 부착합니다. 실제로 저렇게 학교 계단에 저렇게 많은 포스터들이 붙어 있는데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특성화고에서의 동아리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보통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동아리는 그냥 생활기록부에 몇 줄 채우기 위한 그냥 형식적인 활동에 불과하다면은 저희는 동아리 활동이 이 학교 생활의 많은 부분을 결정짓는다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갖습니다. 우선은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는 야간 자율학습이 없는 대신에 동아리 활동을 하기 때문에 밤에 남아서 동아리 활동을 하곤 합니다. 남산타워 불이 켜지는 걸 보고 이제 하교를 하곤 하는데요. 그 정도로 학생들끼리 자율적으로 공부하는 분위기가 많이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동아리 활동을 했었고, 저는 동아리를 하나 만들었었습니다. 바로 코이라는 게임 프로그래밍 동아리였는데요. 네, 처음에는 이제 한 3명에서 5명 정도의 작은 스터디 그룹이었지만은 선생님의 많은 도움과 이제 지지 덕분에 굉장히 인원이 많은 동아리를 성장할 수 있었어요. 사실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선생님들께서 뭔가 필요한 거 없니? 뭔가 온라인 강의 같은 거 필요하면은 우리가 다 지원해줄게 라는 식으로 학생들을 하나하나 다 보살펴 주시는 그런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동아리 활동은 이제 교내에서만 그치지 않는데요. 이제 이 모습은 IGC라는 게임 컨퍼런스에 참여했을 때 모습, 오른쪽은 블리자드 코리아에 견학했을 때 모습이에요. 이런 프로그램들도 학생들이 다 찾아서 가는 프로그램이에요. 선생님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희 가도 될까요? 그래 한번 다녀와봐 라는 식으로 학생들을 굉장히 자유롭게 풀어놓는 분위기다 보니까 저희도 이런 여러 가지 대회 공모전에 참여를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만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 대외 프로그램에도 눈길을 들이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청소년 미래를 만나다라는 대외 프로그램에 참석을 하였는데요. 네, 학교에서 물어봤어요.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냐면요. 미국 실리콘밸리, 이제 구글, 인텔, 페이스북 같은 여러 가지 IT 기업들이 모여있는 단지가 있잖아요. 그 실리콘밸리에 견학을 갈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재빨리 생각을 해봤죠. 우선 내가 저 프로그램에 가려면은 내가 여러 가지 스펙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시간도 있어야 되는데 내가 그게 충분한가? 그래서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모든 조건을 다 만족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인문계 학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상당히 자유로운 시간을 갖고 있었고요. 공부하고 싶은 걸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까지 쌓아놨던 여러 가지 활동 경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이 프로그램에 지원을 했고, 네, 면접을 통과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이렇게 서울에 있는 40명 대표단과 함께 미국을 방문했었는데요. 이게 가능했던 게 저는 특성화고였기 때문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 참석한 40명 학생들 중 오직 3명만이 인문계 출신이었어요. 왜냐? 고2 때쯤 되면 다 공부하느라 바쁘잖아요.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음에도 갈 엄두조차 못 내는 거예요. 저는 특성화고에 온 게 굉장히 큰 행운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미국에 가서 많은 것들을 보고 왔죠. 그곳에서 일하는 현업 엔지니어링 분들과도 영어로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어떤 게 필요한지, 내 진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담도 받으면서 내 미래를 개척하는 데 어떤 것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에 돌아왔는데요. 또 다시 여권을 <laughs> 준비하라고 하더라고요, 학교에서. 이번에는 일본에 보내주겠대요. 일본에 있는 기능성 게임 랩실에 방문해서 실제로 설명을 듣는 모습이었는데요. 보통 현장 학습을 이제 국내로 많이 가는데 이제 저희 학번 이후로는 일본을 보내주는 걸로 이제 결정이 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최소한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한 번이라도 외국을 나가보게끔 하는 게 학교의 방침이라서 이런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미국 프로그램에서 만난 친구들이랑도 계속 연이 닿아서 여러 가지 외부 대회, 공모전 이런 데에 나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해커톤이라는 데에 나가서 수상하는 그런 경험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 모든 활동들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만약 인문계였다면은 저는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시간조차 갖지 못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순식간에 시간이 흘러서 고등학교 3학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고3이라고 하면 굉장히 공부에 바쁠 시기이죠. 이 와중에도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로 바쁜 시기를 보냈는데요. 고3이 되면은 저희는 이제 수능 준비와는 다르게 프로젝트를 준비합니다. 고등학교 1, 2학년 때 배운 프로그래밍 실력을 바탕으로 직접 학생들과 팀을 맺어서 결과물을 내는 게 고3 활동의 가장 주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흔한 학교 수행평가의 모습이죠. 네, 실제로 게임 기업에 방문해서 저희가 만든 프로젝트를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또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몇 개 있는데요. 일단 특성화고는 기본적으로 학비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저는 무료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기 때문에 그 활동을 인정받아서 외부 장학재단에서 이제 장학금을 받으면서 돈을 벌면서 학교를 다녔었고요. 특성화고를 대상으로 한 장학 프로그램들도 되게 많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찾아본다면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고3 와중에도 여러 가지 대회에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 작품으로 진행했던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완성도가 잘 나와서 이 졸업 작품을 게임스컴이라는 독일 게임 전시회에 출품하는 기회도 얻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희 팀원 중 한 친구가 이제 외국에 가서 설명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사실 이런 프로그램까지 지원을 해주는 학교는 아마 한국에서 디지텍고가 유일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학교에서 굉장히 글로벌하게 많은 기회들을 넓히고 있고, 그리고 학생들도 그거에 참여할 만큼의 역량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졸업할 때쯤에는 정말 운이 좋게도 네덜란드에 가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선 선배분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제 이 네덜란드에서는 기능성 게임과 같은 게임들을 정말 심도 있게 탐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 네덜란드에 가서 HKU 대학이라는 대학과 함께 이제 5박 6일 동안 게임을 함께 만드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었습니다. 저 때의 경험이 굉장히 소중했던 것이, 사실 고등학생 때 뭔가 외국인과 대화를 하는 기회도 흔치가 않은데 그 외국인들과 대화를 하면서 같이 게임을 만든다는 경험 자체가 흔히 얻기는 힘든 경험이잖아요. 저는 저 과정 속에서 내가 한국에만 있을 때 보이지 못했던 것들이 굉장히 많았구나라는 걸 느꼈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뭔가 미래의 글로벌 커리어를 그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단순히 게임제만 한 것은 아니었죠. 네, 여러 가지 문화 탐방도 하면서 네, 젊음을 충분히 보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충실하게 학교 생활을 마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학교 생활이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었는데요. 정말로 이게 끝일까요? 이렇게 학교 생활만 하고 나면은 모든 게 끝나는 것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여기에는 제가 언급하지 못했던 수많은 활동들이 있었어요. 가령 인도 문화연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막바지에 대학을 준비하느라 가지는 못했지만 그런 좋은 프로그램들도 있었고, 정말 여기서 제가 다루지 못했던 프로그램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사실 이 학교에서 어느 정도 평범한 학생이었다고 생각해요. 대신 조금 욕심이 많았다라는 정도인데, 여러분들도 기회를 충분히 잡을 수 뭔가 노력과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이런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정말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 소프트웨어 공학을 좀 더 심도 있게 전공을 하고 싶어서 대학교 진학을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숭실대학교 소프트웨어학부에 합격을 했는데요. 수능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전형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이름하여 특성화고 특별전형이라고 하는데요. 특성화고 생끼리만 전형하는 그런 대학 전형입니다. 학생부와 면접만으로, 학생부와 면접 100%로 진행되는 전형이고, 네, 수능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이제 최고의 가성비 전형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전까지 굉장히 많은 고등학교 생활 중에 굉장히 많은 대회 경험을 해봤었고, 그런 활동들을 이제 면접관에게 어필을 했던 것이 정말 합격의 큰 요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저 학교 생활을 굉장히 충실하게 했을 뿐인데 이제 남들 수능 공부할 시간에 대학까지 가게 되는 큰 행운을 얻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외에 저는 이제 특성화고 특별전형, 수시 전형으로 붙었지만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전형이 있습니다. 이제 특성화고 정시 특별전형이 있고 특성화고 재직자 전형. 이제 재직자 전형의 경우에는 취업 후에 후취업 후 진학을 하게 되는 그런 제도인데요. 이런 진학 방법도 있고, 이제 정말 본인이 소프트웨어에 자신 있다라고 하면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을 쓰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전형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특성화고 진학하고 나서 대학까지 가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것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대학에 진학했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근데 특성화고 진학하고 나서 대학 가면은 많이 힘들지 않아? 뭔가 인문계에서 배웠던 것들이 있을 텐데 국영수 이런 것들이 뭔가 부족한 상태에서 대학에 가면은 잘 따라갈 수 있어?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문제 없습니다. 네, 이제 제 학점인데요. 네. 한 자릿수 성적을 유지하면서, 한 자릿수 등수를 유지하면서 학교 생활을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이제 고등학교 교육과정과 대학교 교육과정을 이제 옆에서 비교하면서 보여드릴 건데, 이제 노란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 이미 고등학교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실제로 지금 제가 대학교 2학년인데 2학년 때 배우는 이런 윈도우 프로그래밍 이런 과목들도 이미 다 고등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선행학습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로서는 다 아는 내용들인 거죠. 그래서 정말 대학생활에 적응하는 게 문제 없을 정도를 넘어서 너무 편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대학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라도 관련해서 뭐 입학과 관련된 질문도 좋고 그리고 후진학 그 특성화고에서 이제 진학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그렇고 궁금한 점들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 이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면 여기서 바로 질문해 주셔도 돼요. 네. 우선은 네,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맺겠습니다. 이제 학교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Design your future. 너의 미래를 설계하라. 직접 주도적으로 설계하라 이런 의미인데 여러분들이 이 학교에 오신다면은 정말 자기가 하는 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다는 것을 실감하시게 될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의 미래를 직접 주도적으로 설계하는 학교 생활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